비누를 잘라 변기에 넣으면 이상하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일어나는 현상을 보면 놀라실 겁니다. 이제 비싼 세정제나 변기 청소 용품을 살 필요가 없어요. 아주 간단한 방법으로 깨끗한 변기를 만들어 보세요. 이 영상을 보고 따라해 보시면 절대 실망하지 않으실 거예요. 자, 시작해 볼까요? 먼저 향이 좋은 비누 한 개를 통째로 준비해 주세요. 향이 중요하니 개인이 각자 좋아하는 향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제 강판 갈기를 사용해 비누 전체를 조심스럽게 잘게 갈아주세요. 강판의 구멍을 이용해서 부드러운 비누 조각을 만들어주세요. 너무 잘게 갈지는 마세요. 적당하게 가는 것이 도움이 될 겁니다. 다 끝나면 갈아 놓은 비누를 그릇에 옮겨 담으세요. 보기만 해도 기분 좋은 향이 느껴지시지 않나요? 다음으로 비누 조각에 베이킹소다 2큰술을 넣어주세요. 베이킹소다는 냄새를 중화하는 놀라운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어서 소금 1큰술을 넣어주세요. 어떤 소금도 상관없지만 가급적이면 굵은 소금을 사용해주세요. 굵은 소금은 더 천천히 녹기 때문에 우리가 만드는 제품의 수명을 늘리는 데 가장 효과적입니다. 이제 물을 한 번에 한 큰술씩 천천히 넣으세요. 넣을 때마다 저어주셔야 합니다. 반죽처럼 만들기 쉬운 질감이 될 때까지 저어주세요. 비누 조각을 살짝 눌렀을 때 모양이 유지되면 농도가 잘 맞는 것입니다. 자, 이제 두 개의 단단한 공 모양으로 빚으세요. 꽉 눌러서 잘 뭉쳐지도록 합니다. 다음으로 신축성 있는 일회용 마스크를 준비하세요. 한쪽 끝에 작은 구멍을 내되 끈은 제거하지 마세요. 모든 것을 하나로 묶는 데 필요합니다. 마스크 층을 조심스럽게 벗겨 작은 주머니를 만들어 주세요. 마스크 각면에 비누공을 하나씩, 한 겹 마스크를 사용하는 경우 양쪽에 하나씩 넣으세요. 마스크를 다시 접어 끝 부분을 단단히 묶어서 밀봉해주세요. 통풍이 잘 되고 직접 만든 비누공을 완벽하게 담을 수 있는 깔끔하고 작은 주머니가 완성되었습니다. 집에 있는 재료를 이용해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꿀팁입니다. 이제 화장실 변기 뚜껑을 열어 이 주머니를 넣어주세요. 물을 내릴 때마다 주머니 위로 물이 흘러내리면서 향이 천천히 퍼지고 혼합물이 활성화될 겁니다. 우리가 만든 이 제품은 단순히 공기를 상쾌하게 하는데 그치지 않습니다. 실제로 변기를 청소하는 데 도움이 되고 매번 물을 내릴 때마다 좋은 향과 상쾌함을 선사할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